이제 30대 후반인데 그래도 조금씩 가슴이 떨리긴 하네요. 두근두근. 그래도 아직은 세포가 살아있나 봐요. 막 설레고 그러네. 그래도 루미한테 고마워요. 자, 이 청바지, 반바지, 청바지 요걸로 해서 오늘 코디를 좀 젊어 보이게. 오늘은 머리도 할 거예요. 오늘 모자 안 쓰고 머리도 해서 좀 멋있게 하고 나가게. 꽃을 든 남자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세 번째. 사실은 베트남에 와서 밖에 잘 안 나가요. 시끄럽고 덥고 해서 친한 동생들 아니면 여자 만날 기회가 있어도 잘 안 나가요. 어느 순간부터 좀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냥 헬스장에서 운동하거나 집 근처에서 혼술하는 게 좋았는데 20대 때는 2박 3일 술 마시고 놀고 그랬는데 30대 중반 넘어가니까 그냥 모든 게 다 귀찮아서. 근데 루미 만나고 나서는 집도 가깝고 술도 잘 마시고 밝고 뭐 같이 있으니까 그냥 나도 20대가 된 느낌? 뭐 그런 느낌을 저도 받고 있더라고요. 얼마나 좋아요. 혼자 있는 오빠 때 되면 불러주고 새우 잡아줘, 라면 끓여줘. 뭐 얼마 전에는 집에 초대해서 그 수영장 가서 또 친구들이랑 파티를 한번 했거든요. 야, 이 스프레이를 내가 베트남에 왔을 때 3년 전에 산 거거든요. 근데 이걸 3년 동안 썼어. 3년 동안. 이 머리가 조금씩 빠지고 있어. 곱슬이라서. 그래서 제가 모자를 좀 쓰고 다니는 거거든요. 왜냐면 돌아다닐 때 오토바이 타고 이러면 머리가 다 망가져서 어차피 머리를 해도 별로 그렇게 티가 안 나. 괜찮아요? 머리? 자, 이렇게 개구리 집에 왔는데 뭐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어오면 돼요. 호치민에서 좀 유명한 개구리 집이에요. 그러니까 세 마리에 5,000원 정도. 좀 크리스마스라 날씨도 좋고. 왔어? 역시 이쁘다. 늘 새롭다, 야. 늘 이쁘다. 야, 그래도 맨날 맨날 그 집 앞에서 먹다가 요런 데 나오니까 좀 새롭다, 그지? 뭔가 좀 데이트 하는 것 같아. 데이트가 뭔지 알아? 남자, 여자, 커플, 데이트. 아, 오늘, 프리해, 오늘.
Léo.
여기 뭐 개구리밖에 없잖아. 개구리 이거 두 마리짜리 두 개.
Ừ.
두 개랑 빤미. 어.
루미 아는 언니 올 거야.
어?
루미 아는 언니 올 거예요.
아, 언니와? 왜?
아빠 유튜버 보고 만나고 싶었어.
어.
물었어.
아, 혹시 그 네일 아트 하는 언니?
어?
네일 아트 한다는 언니? 네일 손톱, 아, 손톱 한다는 언니?
네, 네, 맞아요. 네, 네, 지금 오고 있어요.
어, 진짜? 아, 좀 미리미리, 그런 건 미리미리 얘기해. 너는 왜 사람 온다는데 말을 맨날 안 해? 오케이, 3개 시켜, 3개. 빤미도 3개.
Chị ơi, cho em 3 phần cháo ếch, 3 phần với lại 3 ổ bánh mì.
Có rau không chị?
Ờ, cũng được.
Ăn rau thêm không? Dạ, một phần rau thêm. Dạ.
Em cảm ơn. Chưa, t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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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
아, 자, 언니가 왔는데, 우리 언니, 야, 오늘 왜 이렇게 다 이쁘냐?
Em khen chị đẹp.
야, 늘 새롭다, 야.
Anh tên là tên
언니, 이름이 뭐예요? 아, 언니가 너 눈썹, 아니, 눈썹이란다. 저거 뭐야? 손톱?
손톱하고 속눈썹, 입술.
아, 다 해?
네.
근데 언니는 오늘 화장 안 하신 거지?
Nay chị có trang ảnh hỏi có trang điểm không? Không á, không. Ừ.
화장 안 하셨는데 이렇게 아름다워요?
이거 조금만. <laughs>
야, 너 이런 경쟁자를 데리고 오면 어떡해. 너무, 너무 이쁘신데?
아빠 괜찮아? <laughs>
나이가 근데 어떻게 돼? 나이, 아, 한국말 못 하시지?
예. À, chị tên là Phúc.
아, 푹?
Ừ, chị Phúc.
푹?
Anh này tên anh Minh.
푹? 아, 제 영상을 많이 봤다고. 나 오빠 베트남말 못하겠어. 네가 베트남 말로 해줘.
Còn 베트남말 해야지.
응? 아니야, 오빠 그냥 눈으로 얘기할게.
베트남말.
푹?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Rất vui được gặp bạn.
아우, 예. 아우, 예.
<laughs>
아, 빵, 식사 하셨어요? 안 껌 찌요?
Ăn cơm chưa?
아, 배고파요. 자, 일단 먹자.
Ừ.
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좌루미, 우푹. <laughs> 좌 25세, 우 30세. <laughs> 아, 너무 행복한데? 루미, 푹, 그 다음, 개구리까지. 개구리의 막걸리. 와, 오늘 뭐, 날이다, 날이야.
Ừ, em kêu là làm cay mà.
형들 이거 나중에 호치민 오시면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와, 이거 막걸리에 먹으면은 끝나.
Ừ. 여기 진짜
그리고 자, 이거는 죽. 근데 죽이 파란색이야, 그지? 녹색. 뭐 야채 넣었나봐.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응.
그 언니는 개구리 좋아해요?
Chị có thích con ếch không? Ăn ếch không? Có.
아, 좋아해요? 오늘 많이 먹어요.
Nay ăn nhiều nha.
예.
Ăn nhiều anh.
오늘 우리 끝까지 먹어요.
밥 드세요.
오늘 서로 집에 가지 말고 끝까지 먹어요. 너 누구랑 얘기하니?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밥 먹어.
야, 이거를 소스에 빵을 찍어갖고, 보기만 해도 맛있어.
Coi hả?
뭐라고?
Già rồi.
야? 아, 늙었다고? 야채가 늙은 야채도 있어? 요거 베트남에 오시면 이런 야채 많거든요? 이게
먹을 수 있어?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먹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몸에 되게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찍어서. <laughs> 근데 나 왜 여기 와서 같이 밥 먹자 찍고 있냐, 나? 그거 아닌데 지금. <laughs> 야, 일단 나는 그런 거 아니니까 오늘은 편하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Ừ.
이 좌청룡 우백호와 함께. 야, 좌청룡 우백호 스태미너 음식인 개구리에 내가 좋아하는 막걸리. 예술이야, 예술. 너무 행복해. 세상을 다 가진 듯 하다. 뭐라고?
얼음.
아니, 얼음 없어도 돼. 요거는 그냥 이거 그대로 먹는 거야. 아, 나 너무 행복해, 형들. 어떡하지? 언니는 술 먹어?
Chị này được ăn thử không?
아이고, 이 초면에 제가 한 손, 아이고, 너무 많이 따랐다.
Ủa này nước cạo đâu?
야, 막걸리를 유리잔에. 오빠는 다 많이 줘. 오케이. 야, 이거 진짜 잘 어울려. 먹어봐. 요.
Ủa hả?
아.
Ngon.
<laughs> 응아?
Ngon.
어우, 맛있어. 별로야? 넌 소주야? 자, 소주파 루미. 자, 언니는 맥주파야 뭐야? 언니 소주 좋아해? 아, 진짜?
Em thấy uống rượu không uống bia?
Thôi 좋아.
아, 소주를 더 좋아해?
Ừ.
너랑,
Uống rượu đỡ mập.
아, 살찐다고? 나도 그냥 베트남말 할까? 같이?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설레서 나 한국말만 해야 될 것 같아.
Ừ. Em cho em ăn với anh.
많이 먹어요. 네.
Ừ.
한국말 알아듣는 거 아니죠? <laughs>
30 rồi. Em 30 rồi.
30 tuổi. 아. 와, 나랑, 야로이?
Già rồi, già lắm.
아니야. 야, 나랑 7살 차이밖에 안 나. 아, 근데 그렇게 안 보여.
Nhìn trẻ hơn.
한 27?
27 tuổi nhìn giống như 26, 27.
어. 야, 루미는 나랑 띠동갑인데. 띠동갑 뭔지 몰라? 12살. Mười hai tuổi.
Cái gì? Lớn hơn em hả?
어, mười hai tuổi.
Có đâu. Lớn hơn em nhiêu tuổi ta? 30 là lớn hơn em 6 tuổi. 6 tuổi.
나랑?
Lớn hơn em.
나랑 bảy tuổi. 나랑 bảy.
À cái anh, à đúng rồi, anh này lớn hơn chị 10 tuổi đúng rồi.
어, 난 37.
Ừ.
응.
Anh bao nhiêu?
37.
아, ba bảy.
37 lớn hơn em 7 tuổi chứ.
Để cái tay xuống vô duyên, để cái tay kỳ cục.
어. 19 84.
Anh 84 là 7 tuổi chứ nhiêu?
응.
Sao 10 tuổi?
7 tuổi.
어? 몰랐니, 아직도?
7 tuổi.
어, bảy. 응.
20, 30, 37.
음. 그러면은 집은 어디, 사는 데는 어디셔?
Em ở Nhà Bè.
야배. 가깝네?
Gần né.
요. 진짜 못 잠, 못 잠?
Trăm 100 100.
루미는 막걸리가 입에 안 맞나 봐요. 루미 소주파. 푹 언니도 소주파. 3개가 아니고 4개예요. <laughs>
I wife you. Ok.
아, 진짜? 내 와이프가 된 거야? 오늘? 같이 있어서. 아, 푹은 뭐 계속 뭐라 할 순 없으니까. 요. 진짜 10개 살 거야? 야, 괜찮. 아, 야. <laughs> 예.
Oh yeah. Yeah.
야, 진짜 날라갔어?
Yeah.
예. <laughs> 왜? 요.
우리 같이 먹는 거 아니야?
응?
우리 같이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너 소리가 왜 그래?
왜?
<laughs>